당신의 피부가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화학물질과 만난다면 뼈를 녹이는 암살자부터 흔적도 없이 육체를 증발시키는 괴물까지 오 분 안에 벌어지는 끔찍한 화학
따뜻한 목욕물에 몸을 담급니다. 피부가 쭈글쭈글해지지만 우리는 편안함을 느끼죠. 하지만 이 물이 만약 산성 액체로 바뀐다면 어떨까요?
레몬즙부터 뼈를 녹이는 산까지. 오늘 우리는 인간의 몸이 화학의 괴물들을 만났을 때 벌어지는 일에 단계별로 실험합니다. 첫 번째 타자, 레몬즙입니다.
레몬즙의 피에이치는 이에서 삼. 숫자만 보면 꽤 강해 보입니다. 욕조 가득 레몬즙을 채우고 들어간다고 상상해 봅시다. 따갑냐고요? 상처가 있다면 조금 쓰라릴 뿐입니다.
한 시간이 지나도 당신의 피부 방어막은 뚫리지 않습니다. 손가락이 부러터지는 건 산 때문이 아니라 물 때문이죠. 레몬즙은 우리에게 안전합니다.
하지만 이제 장난은 끝났습니다. 레벨 이, 황산입니다. 공장의 혈액이자 화학적 재앙의 시작점이죠. 황산은 단순한 산이 아닙니다. 강력한 물 도둑입니다. 우리 몸의 육십 퍼센트는 물이죠. 황산은 닿는 순간 그 물을 빼앗으려 듭니다. 피부에 한 방울이 떨어지는 순간 지옥의 문이 열립니다. 물과 반응하며 펄펄 끓는 열이 발생하고 피부는 순식간에 숯처럼 타들어갑니다.
황산 욕조에 들어간다면 처음 몇 초 만에 전신의 피부가 붉은색에서 검은색으로 변합니다. 이것은 화상이 아니라 조직의 탄화입니다.
지방과 근육이 노출되고 열은 계속해서 더 깊은 곳을 파괴합니다. 고통은 비명조차 지를 수 없을 정도일 겁니다.
뼈는 몇 시간을 버티겠지만 결국 모든 연조직은 녹아내립니다. 하지만 황산보다 더 악랄한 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레벨 삼, 불화수소산, 일명 HF. 이 녀석은 조용한 암살자입니다. 닿아도 아프지 않거든요. 그래서 더 치명적입니다.
통증이 없다고 안심하지 마십시오. 피부가 멀쩡해 보여도 불화수소산의 분자들은 이미 피부를 통과해 당신의 몸속으로 침투했습니다.
목표는 뼈입니다. 이 산은 칼슘을 미친 듯이 좋아합니다. 뼛속의 칼슘과 결합해 뼈를 액체로 만들어버립니다. 몸 안에서부터 말이죠.
이천십이 년 호주, 한 연구원이 무릎에 종이컵 반컵 분량을 쏟았습니다. 그는 대수롭지 않게 씻어냈죠. 그것이 실수였습니다.
십오 일 후 그는 사망했습니다. 불소이온이 혈액을 타고 심장으로 갔고 심장을 뛰게 하는 칼슘을 모두 빼앗아 버렸기 때문입니다.
구미 불산 누출 사고를 기억하십니까? 오 명이 사망하고 사천 명이 병원을 찾았습니다. 식물은 말라 죽고 가축은 쓰러졌죠.
이 암살자는 당신이 죽어가는 줄도 모르게 당신을 죽입니다. 치료 시기를 놓치면 돌이킬 수 없습니다.
이제 진짜 괴물을 깨울 시간입니다.
레벨 사, 피라냐 용액. 이름 그대로 모든 유기물을 먹어치우는 식인용액입니다.
황산과 과산화수소의 혼합물. 만드는 과정조차 위험합니다. 온도는 순식간에 백 도를 넘고 잘못하면 폭발합니다. 피라냐 용액은 유기물을 녹이는 게 아닙니다. 가스로 바꿔버립니다. 당신의 몸을 이산화탄소로 변환해 공중으로 날려버린다는 뜻이죠.
닭다리를 넣는 실험을 보시죠. 넣자마자 격렬하게 끓어오릅니다. 살이 검게 변하고 순식간에 뼈가 드러납니다.
인간이 들어간다면 폭발적인 반응이 일어납니다. 살과 근육이 동시에 공격받아 검은 연기와 악취를 내뿜으며 사라집니다. 남는 것은 없습니다. 뼈? 뼈의 콜라겐마저 분해되어 사라집니다. 완전 범죄를 위한 액체라고 불리는 이유입니다.
플라스틱 통 녹아버립니다. 뚜껑을 닫으면 가스 압력으로 폭발합니다. 피라냐 용액은 통제 불능의 야수입니다. 하지만 여기 왕이라 불리는 산이 있습니다. 레벨 오, 왕수. 금을 녹이는 유일한 물입니다.
염산과 질산의 합작품. 각각은 금을 건드리지 못하지만 둘이 합치면 불변의 상징인 금마저 무릎 꿇게 만듭니다.
인체에 닿으면 황산보다 더 빠르고 강력한 산화작용이 일어납니다. 유독가스가 폐를 공격하고 조직은 붕괴됩니다.
이 차 대전 당시 나치로부터 노벨상 금메달을 지키기 위해 과학자들은 메달을 왕수에 녹였습니다. 나치는 그 주황색 액체를 보고도 지나쳤죠. 전쟁 후 그 액체에서 금을 다시 추출해 메달을 만들었습니다. 왕수는 파괴하지만 때로는 보존하기도 합니다.
이제 최종 보스를 만날 시간입니다. 초산의 영역, 플루오로 안티몬산입니다.
얼마나 강할까요? 황산보다 이천 경배 더 강합니다. 이 뒤에 영이 열아홉 개 붙습니다. 인간의 상상력을 초월하는 힘입니다.
이 산은 미친 듯이 날뛰는 수소 이온들의 폭풍입니다. 유리를 녹이고 금속을 녹이고 거의 모든 용기를 먹어치웁니다.
유일하게 버티는 건 테프론뿐. 이 산을 손에 쏟는다면 측정할 수 없는 속도로 뼈까지 사라집니다.
고통? 신경이 파괴되어 느낄 새도 없을 겁니다. 증기만 마셔도 폐가 녹아내립니다. 이것은 화학무기 그 이상입니다.
그런데 여기 역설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산 중 하나인 카보레인산. 이 산은 부식성이 거의 없습니다.
강하다고 해서 무조건 파괴하는 건 아닙니다. 화학의 세계는 이렇게 직관을 배반합니다. 가장 강한 자가 가장 온순할 수도 있죠. 레몬즙에서 플루오로 안티몬산까지 우리는 매일 수많은 화학물질과 공존하고 있습니다. 경이로움과 위험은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다음에 레몬 주스를 마실 때 기억하세요. 당신의 몸이 견뎌내고 있는 그 산이 거대한 화학의 세계에서는 얼마나 자비로운 존재인지 말입니다.